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회복과 성장을 돕는 따스하고 선한 빛 은하수 반짝이에요. 삶은 힘들지만 그 문제에 압도당하지 않고 밝은 희망의 시선을 두는 여러분 모두 정말 멋지세요. 요즘 거대 인공지능이 돌풍이죠? 저도 한번 인공지능에게 행복습관 멘트를 써달라고 부탁해봤어요. 멘트를 쓰고 십 초 만에 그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 당신이 느낀 감사와 감동을 담아 쓴 감사일기는 미래의 자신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쁜 일상 속에서 조금 더 느린 숨을 쉬며 고마웠던 순간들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그리고 그 순간들을 소중하게 기억하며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일기를 써보는 것은 어떨까요? 오, 제법이죠? 감사일기 쓰기가 삶에 큰 힘이 되고 느린 숨으로 마음의 여유를 갖게 한다는 말 공감됐어요. 봐요. 저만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잖아요. 일조 개의 데이터를 학습한 거대 인공지능도 그렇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감사일기가 중요하다는 건 빈말이 아닌 거 증명됐죠?